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 어, 십이월 이십구일 올해의 마지막 째 어, 주일이 되었습니다. 지난주까지는 우리가 야고보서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음, 오늘을 어, 말씀은 어, 베드로전서 일 장 말씀으로 어, 시간에 상관없이 어, 성경의 말씀 어, 권별로 어, 순서대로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음, 화요일 저녁에 있게 될 어, 송구영신 예배는 어, 몇 분이 모이든지 간에 어, 우리 이 선생님 가정에서 어, 함께 예배하면서 말씀을 어, 맡아주기로 했고요. 음, 또 일월 일일에는 우리 작년에도 어, 그랬던 것처럼 우리 가족들 뿐만 아니라 어, 저희 중국 제자들 또 이곳에 소속된 교회 없이 어, 또 헌신하는 또 우리 사역자들, 가정들 이렇게 다 초대를 해서 어, 식사를 어, 저희가 섬기기를 원합니다. 어, 장소는 다 예약을 해놨고 어, 많은 분들이 함께 또 참여해서 작년처럼 또 새해 서로 권면하고 격려하면서 또 좋은 시간 갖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음, 자, 오늘 이제 베드로전서 일 장 말씀을 나눌 차례가 되었는데 오늘 본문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나그네 된 자들에게 띄우는 희망의 편지. 나그네 된 자들에게 띄우는 희망의 편지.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원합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육 쪽이 되겠습니다. 천구백삼 년에 일본 동경제국대학의 교수였던 고토 분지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우리나라 한반도 지도를 그 당시에 어떤 모양으로 그리느냐 하면 토끼 모양으로 그렸어요. 토끼 모양으로. 연약하고 유약한 토끼. 앞발을 가지런히 모아놓고 귀를 쫑긋 세운 그 토끼가 한반도의 모습이고 이것이 한국 국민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조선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이른바 토끼 지도를 펼쳤습니다.
일제는 연약한 토끼 같은 한반도 백성들을 보호해 주어야 된다는 그런 논리를 앞세웠던 것이죠. 이에 반해서 천구백팔 년에 최남선이라고 하는 사람이 소년이라고 하는 잡지를 창간호에서 어, 냈는데 어, 토끼 지도론에 반대하면서 호랑이 지도를 어, 한반도 지도를 이렇게 형상화하게 되죠. 앞발을 치켜들고 대륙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그런 늠름한 호랑이 모습의 한반도를 그려냈습니다. 이는 토끼 지도론에 반대하는 것으로 우리는 토끼같이 유약한, 연약한 민족이 아니고 대륙을 향한 기백을 가진 민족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천명했던 겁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우리의 정체성은요, 무엇보다 참 중요했습니다. 토끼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호랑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고난을 견디고 이겨내는 방향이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죠. 토끼처럼 시대에 순응하고 일본 제국주의에 고개 숙이고 살 것이냐, 호랑이처럼 고난을 극복하고 당당하게 살 것이냐. 이 문제는 민족의 운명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하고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역시 이런 맥락에서 베드로 사도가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에도 믿음의 백성들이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고난을 극복하는 방식이 달라지게 된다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베드로 사도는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 어, 지도자로 활동했지만 그가 활동하던 시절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죄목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부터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백성들은 모두 로마에 대하여 반역자가 되었기 때문이죠. 흩어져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들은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면 고난을 넉넉히 이길 수 있다라고 베드로 사도가 희망의 편지를 띄웠는데 우리 일 절부터 말씀을 한번 보길 원합니다. 자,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흩어진 나그네. 자, 여기 보면 베드로는 성도의 정체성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 성도들의 정체성은 무엇이냐? 바로 나그네라고 천명하죠. 나그네 정체성은 베드로가 가장 먼저 생각했던 것이 아닙니다. 나그네의 정체성은 유대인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부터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 우르에서 불러내셨습니다. 아브라함 당시는 살던 고향을 떠난다는 것은 목숨을 건 행동과 마찬가지였어요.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하란으로, 또 하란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나안 땅에서도 목축업을 하면서 한 곳에 머무르지 않고 나그네처럼 옮겨 다닌 사람들이 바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그의 가족들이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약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하다가 가나안을 향한 광야 사십 년도 역시 나그네 여정이었습니다. 먹을 것 하나 없이, 입을 것 하나 없이, 마실 물 없이 나왔지만 하나님은 나그네 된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셨고 늘 먹이고 입히시고 돌봐주셨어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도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에도 나그네 정체성을 잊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일 년에 일주일 동안 초막절 규례를 지키게 하셨어요. 지위 고하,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일주일 동안 초막 안에 살면서 그들의 정체성이 나그네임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고난을 극복하는데 나그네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이 왜 유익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정착해야 될 곳이 이 땅이 아니라 천국이라고 하는 것을 마음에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이 내가 정착해야 될 곳이 아니라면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은 잠깐 지나가는 바람 같은 것이라고 가볍게 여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나그네 정체성을 가지면 비록 이 땅에서 부자로 살지 못하고 권세를 누리지 못하지만 훗날 천국에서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크고 아름다운 집에 거하며 하나님의 자녀들과 찬양하며 하나님을 영광 중에 배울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가게 됩니다. 나그네 정체성을 갖게 되면 어떤 사람이 부자로 살고 어떤 사람이 권세를 누리고 살아도 부럽거나 배아프지 않고 시기나 질투심을 느끼지 않게 됩니다. 왜냐? 우리의 갈 곳은 영원한 천국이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우리가 나그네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나그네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면 썩어 없어질 것을 이 땅에 쌓아두려고 몸부림치지 않습니다. 이 땅은 언젠가는 내가 떠날 것이고 우리가 영원히 거할 것은 바로 천국임을 기억하고 천국의 상급을 쌓아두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베드로는 성도의 정체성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우리 이 절 말씀 보고 정리합니다. 자, 시작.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베드로 사도는 지금 세 가지를 설명해요. 하나님은 미리 알고 계셨고 성령께서 거룩하게 하셨고 그 결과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누구다? 바로 성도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즉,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셨고 택함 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고생하고 사는 것을 누가 알아줄 것인가? 가족도 몰라주고 등 돌리는데 누가 이해해 줄까 고민합니다. 그러나 베드로 사도는 우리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욥이 고난받을 때 그의 아내도 등을 돌린 거 잘 아실 겁니다. 욥의 친구들이 와서 욥에게 온갖 아픈 말을 다 쏟아냈지만 하나님은 그를 묵묵히 지켜보고 계셨어요. 우리가 지금 고난의 현장 가운데 서 있고 사명을 감당해 오면서 이 이런 힘겨운 시간들을 견뎌나가는 것은 하나, 사람은 몰라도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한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내가 거룩해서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내가 또 우리가 거룩해진 거예요. 지금 베드로는 이 부분을 아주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자격이 있어서 제자로 부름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부로 어촌에서 살고 있던 그 베드로를 주님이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함께 하시면서 훈련시키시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흠이 많고 결점이 많고 성격이 불같은 사람이었는데 거룩하다 인정하시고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은혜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거룩해서 하나님 앞에 이 행복 플러스라고 하는 공동체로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성도가 된 것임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해서 날마다 주 안에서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 맡은 바 믿음 생활을 충실하게 감당해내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가 다 저물어 가는 이 시기에 또 새해를 맞이해야 될, 어, 이 시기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성도의 정체성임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나그네 된 우리를 미리 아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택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한 마음을 갖고 살아가며 승리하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벌써 마지막 제 주일을 맞이하게 되면서 하나님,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이 한 해를 마무리를 하고 또 새해를 맞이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 이 부분에 대한 정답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나그네 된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거룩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무리인 성도가 될 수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불러주신 그 사랑에 감사와 감격하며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래옵기는 나그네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이 땅에 썩어 없어질 것에 목숨 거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썩지 아니할 것, 천국을 바라보고 소망하며 살아가는 순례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문득 문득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는 잘못된 욕심과 썩 없어질 것을 향한 그러한 마음들이 하나님이여 정화되게 하시고 오직 영원히 변치 않고 변질되지 않는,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천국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사명과 또 상급을 바라보며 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아름다운 결실을 맺고 살아나갈 수 있는 복된 삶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